안녕하세요. 글 읽는 레인보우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 잠시만 마음을 내려놓고 들어주세요. 우리는 늘 무엇인가에 쫓기듯 살고 있지요. 해야 하는 일, 지켜야 하는 관계, 어쩔 수 없이 감당해야 하는 무게들 속에서 문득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어집니다. 나는 과연 자유로운가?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를 되묻는 가장 깊은 속삭임입니다. 오늘 저는 그 속삭임에 조용히 귀를 기울이며 진정한 자유라는 이름의 이야기를 천천히 펼쳐보려 합니다. 진정한 자유에 대하여. 이정호. 우리는 평생을 자유를 말하며 살아갑니다. 자유를 꿈꾸고 자유를 걸고 싸우고 자유를 잃을까 두려워합니다. 그러면서도 정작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가라는 물음 앞에서는 망설이고 길게 숨을 들이킵니다. 자유는 너무 넓고 너무 깊고 어쩌면 조금은 아픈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의 자유는 참 단순했습니다. 방과 후 운동장의 흙냄새, 여름밤 바람을 가르며 달리던 자전거, 부모의 부름보다 한 박자 늦게 들리던 친구들의 웃음소리. 그 시절의 자유는 책임을 모르는 가벼운 날개 같았죠. 아무렇게나 휘저어도 부서지지 않는 어린 마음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유는 점점 모양을 바꿉니다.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도 자유지만 원해도 내려놓아야 할 것을 알게 되는 것 역시 자유의 또 다른 얼굴임을 우리는 늦은 밤 조용히 깨닫습니다. 자유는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아야 할 것을 스스로 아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요. 감정 속의 자유는 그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미워하지 않을 자유, 미워해도 괜찮은 자유. 상처받지 않을 자유, 상처를 받아도 다시 일어날 자유. 감정의 자유는 마음이 산란해지는 순간에도 스스로를 잃지 않는, 보이지 않는 내면의 질서에 가깝습니다. 흔들리더라도 어딘가 중심에 서 있는 나를 지키는 그런 조용한 힘이죠. 신앙 안에서의 자유는 또 다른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결국 붙잡고 있던 것을 내려놓는 용기 아닐까요? 내 뜻보다 더 큰 뜻이 있다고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처음으로 깊고 고요한 자유와 만납니다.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곳에서 오는 넉넉한 평화. 어딘가에서 나를 붙잡아주는 따뜻한 손길 같은 것 말입니다.
이제 시선을 사회로 돌리면 자유는 가장 날카롭고 논쟁적인 얼굴을 드러냅니다. 누군가는 말할 자유를, 누군가는 침묵할 자유를 원합니다. 어떤 이는 선택의 자유를 외치고 다른 이는 안전의 자유를 요구합니다. 서로 다른 자유가 부딪히고 때로는 자유의 이름이 누군가를 공격하는 칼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를 지키는 방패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회 속의 자유는 언제나 균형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서 있습니다. 자유는 개인의 것이면서 동시에 관계 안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서로의 경계를 인정함으로써 유지되는 아주 섬세한 숨결 같은 것입니다. 이 모든 층위를 지나 다시 질문해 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자유는 무엇일까? 아마 결론은 이렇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한 문장으로 정의할 수 없다. 나이와 감정, 신앙과 사회 속에서 자유는 끊임없이 모양을 달리하며 우리 곁을 스쳐 지나갑니다. 어떤 사람에게 자유는 떠나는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는 머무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말하는 것이 자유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침묵이 자유입니다. 이렇듯 자유는 누군가가 내려준 정의가 아니라 내 삶의 결에 따라 달라지는 나만의 결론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자유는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원함 뒤에 숨어있는 나의 가장 진짜 마음을 이해하는 순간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 그 마음이 나를 억누르지 않고 남을 해치지 않고 스스로에게 떳떳하다면 그 길은 아마 자유라는 이름을 가져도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자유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자유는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더 나답게 살아가는 작은 결심에서 피어나니까요. 이정호 작가님의 에세이 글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듣는 동안 혹시 마음 한구석에서 아주 작은 떨림이 일었다면 그것은 아마 자유가 조용히 당신을 두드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진정한 자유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가만히 바라보고 우리를 조금씩 알아가는 그 시간 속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의 내가 어제보다 덜 두렵고 내일의 내가 오늘보다 조금 더 단단해지기를. 그리고 언젠가 당신의 삶도 자유라는 이름의 넓은 바다에 조용히 닿을 수 있기를 마음 깊이 바랍니다. 오늘도 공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